안녕하세요. 하늘보고입니다. 지난번 예고해드린 대로 오늘은 좀 다소 부담 없는 분조품 가지고 공부해 볼게요. 요즘에 다예품 아니면은 크게 인기가 없잖아요. 그런 면에서 좀 그런 아이들인데, 요게 1번은 색설화예요. 색설화. 수채까지는 보기 어렵고요. 그냥 색설화예요. 색설화. 저는 아직 색설화 못 해봤어요. 근데 이제 이 정도면은 확실한 색설화 맞죠. 요 혀가 이렇게 보라색으로 꽉 차 있는 거. 어떤 거는 좀 굵은 설점이고 굵은 거 그런 것도 색설이라고 하는데, 냉정하게 따지면 그건 색설은 아니고요. 최소한 요 정도는 번져 있어야 색설이라고 할 수 있죠. 요게 색설화 요 팻말이 어디 갔나 없어요. 색설화 화형 좋죠. 화형 좋아요. 근데 이제 이게 다예품이 아니고 그래서 크게 인기 있는 품종이라고 하기는 좀 어려운데, 이런 것도 한 분쯤은 소장하고 있는 건 좋다는 생각이 들어요. 요거 세 촉이네요. 요거 세 촉, 꽃 달린 색설화 세 촉. 요거는 8만원 갈게요. 요거는, 그리고 그 다음 분주된 거, 요거는 촉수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촉이나 돼요. 다섯 촉이나 되는데 성한 촉이 그렇게 없네요. 요거는 7만원 갈게요. 꽃은 금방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분자다 보니까 제가 아주 싫어하는 대로 이렇게 한 촉도 떨어졌어요. 요렇게 한 촉도 떨어지고 두 촉. 요거 두 개 다 해서 한 촉짜리 하나, 두 촉짜리 하나 해서, 이건 성촉이 더 많죠. 좋은 촉이 더 많은데 하나도 끝도 타지 않은 깨끗한 촉, 세 촉. 요거는 6만원 갈게요. 6만원. 그리고 요거는 이제 대덕이 어디 대덕인가? 대덕 수채화라고 하네요. 아마 이것도 직접 산채하신 걸 거예요. 근데 꽃이 다 상했어요. 지난번에 혹시 그 수채화 보신 그 저긴데 지금 아까 저기 또 분주할 때하고도 틀려서 또 많이 상했어요. A급까지는 조금 미흡하고요. 그래도 수채화 괜찮은 수채화예요. 크게 부담 없으실 테니까 하나, 둘, 셋, 넷. 요거는 뒤쪽 정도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촉수는 5촉이네요. 촉수는 5촉이에요. 잎이 조금 외자 보이니까 요거 8만원 갈까요? 8만원. 그리고 요거는 3촉이에요. 3촉인데 훨씬 더 좋아요. 잎이 완전히 깨끗한 잎. 요 3촉짜리. 요거는 8만원 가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중반호화입니다. 지난번에 이게 밤에 찍으면서, 저도 찍으면서 이 호화 이 정도 가지고 호화라고 할 수 있나 그랬었거든요. 근데 이 호화 좋은 호화예요. 이게 마침 부러져서 그런데 호화 잘 들었거든요. 그냥 일반 중반호화 있는 둥 마는 둥 그런 호화가 아니고요. 보시죠. 잘 들었죠. 화형이 끝내줘요. 그러니까 제가 한 가지 또 깨달은 게요. 대주가 있으면은 요즘에 특히 꽃철에 옆에 10개 분망에다 딱 꽂아가지고 있으면은 잎의 특징이니 꽃도 제대로 설명이 안 돼요. 근데 이렇게 분주를 해놓고 이렇게 꼼꼼하게 보니까, 정말 이거 그냥 흔한 게 아니에요. 첫째는 화형이, 야, 하여간 오늘 분주를 하면서 보고 깜짝 놀랐어요. 호화도 이건 진짜, 진짜 괜찮은 호화다. 진짜 괜찮은 호화다. 화형이 아주 진짜 이런 화형이 어디 있어요. 그렇지만 이렇게 아주 부담스럽게 해드릴 거는 아니고, 요건 신화촉 빼고 하나, 둘, 셋 전지촉이라고 봐야 되겠죠. 요 호화 13만원 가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촉, 요 꽃도 하나 달렸네요. 여기 촉수는 4촉이에요. 조금 약하죠. 그래도 신화 빼고 3촉? 아까보다 좀 약하니까 요건 10만원 갈게요. 그리고 요거는 꽃이 없습니다. 그리고 꽃이 없고 촉수는 4촉인데 조금 그래서 요거는 8만원 갈게요. 요거는 8만원. 그리고 요게 이제 제가 저기 철사를 클르다 보니까 꽃이 부러졌어요. 꽃이 부러졌어요. 벌브 2개에 3촉이라고 봐야죠. 요런 거는 노대가 곧 나겠네. 요런 거는 요거는 7만원 갈게요. 7만원. 그리고 아니, 호화 다시 보니까 괜찮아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흔한 주금화. 이것도 순창에서 산치하신 건가 봐요. 주금화라고 있는데 또 팻말 다른 거는 주등이라고 있었어요. 주등인데 이게 핀지 굉장히 오래됐을 거 아니에요. 그래도 크게 흐트러지지 않고, 참고로 저기 그 낚시줄처럼 이걸로 묶어놔서 이거 봉심 벌어져서 묶어놓은 거 아닌가 그랬는데, 먼저 번에 그 홍화 보니까 꽃 세 방 중에서 두 개는 점 맺어 있고 하나는 점 맺어 있지 않았는데, 하나는 동요 매지 않았는데, 동요 매지 않은 게 오히려 봉심이 덜 벌어지더라고요. 봉심 벌어진 거 아니에요. 낚싯줄로 묶어서 안 벌어진 게 아니고 원래 안 벌어지는 거예요. 요 속에 저 안쪽 벌어지지 말라고 묶어놓은 걸까요? 그럴 수는 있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하여간 끝은 벌어지지 않네요. 그리고 색감도 아주 좋고요. 화형 좋고요. 정말 수준급 주금화 같습니다. 그냥 뭐 다예품이 아니고. 참고로 벌브도 여기 있어요. 일부러 달아놨어요. 촉수가 많아가지고 분질러서 하는데, 요게 몇 촉이냐? 하나, 둘, 셋, 네 촉인가요? 네 촉. 요거 13만원 갈게요. 13만원. 그리고 요거는 또 촉수가 훨씬 더 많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촉인가 그렇게 되는데, 이거는 보니까 신화가 서로 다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서로 다 잘 나와서 여기 요거 보시면요, 요 신화 기부서반처럼 잘 나오잖아요. 그랬다가 이제 소멸이 되니까 색으로 확 꽃에도 색이 들어가는 거죠. 꽃에도 색이 들어가는 거죠. 요것도 13만원 갈게요. 요것도 13만원 가고, 그리고 요거는 네 촉, 네 촉 괜찮죠? 요것도 내년에 꼭 볼 수 있어요. 요거는 네 촉짜리 10만원. 하나, 둘, 셋, 넷, 다섯 촉이네. 요거는 8만원 갈게요. 조금 잎이 약하죠, 그죠? 요 앞에 거보다 좀 약하니까 8만원. 자, 이제 그 대주 분주한 거는 호피반만 남았습니다. 호피반만 남았는데, 저거 고민돼요. 분명히 정일품보다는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정일품보다는 더 좋을 것 같고, 어떻게 발색을 시켜서 어떻게 하느냐, 그게 관건인 것 같습니다. 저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처음에 마주쳤을 때 촉당 5만원씩 해서 50만원 정도 생각을 했었는데, 저걸 50만원에 하실 분이 계실까?
아우, 저도 저거는 한두 쪽 키우고 싶네요. 한 두어 쪽 정도. 일단은 그거는 호피반은 아마 더러 관심이 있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요. 일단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오늘 밤도 모두 모두 즐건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